안녕하세요, 주세연티비입니다. 도화엔지니어링 보겠습니다. 현재 살짝 고평가되어 있고요. 재무제표는 좋습니다. 부채 비율이 팔십팔 퍼센트 적정하죠. 자본유보율은 천오백 퍼센트, 자본총계 괜찮고요. 당기순이익 전 저점을 지지하는 지점에서 반등하는 포인트에서의 바닥. 요 종목은 매집파동이 계속 들어오면서 요게 다 매집파동이거든요. 요런 부분들 다 매집파동이에요. 매집파동의 상단을 돌파했는데 이게 왜 일 차 파동이 아니냐 그러는데 아직 거래량이 없어요. 거래량이 삼백사십만 주, 유통물량이 천육백만 주짜리예요. 아직 일 차 파동이라고 보기엔 힘듭니다. 그 이후에 장대 양봉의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한가 가면서 요게 일 차 파동이고요. 일 차 파동의 봉중심선을 지지하면서 V자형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단 지점도 이탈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하단 지점 이탈 없이 지금 V자형으로 반등 캔들이 나오고 전일 완전한 변곡점 캔들이 출현했습니다. 오일선을 돌파한 변곡점 캔들의 출현, 최근 거래량보다 많이 터진 거래량. 선을 한번 그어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물려있던 개미들에게 수익 실현 기회를 줬고요. 추가적으로 양봉 캔들이 출현하거나 거래량을 조금 더 터트리면서 상승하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이 차 파동이 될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터닝 포인트입니다. 연습해 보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